마준규 욕해봐.
어머, 어른한테 그러면 안 되지. 욕해 주십시오 해야지.
죽은 나 욕 안 하고 있으면 이모 어디 아파? 이 오늘 처음 데리고 왔는데 욕도 안 해줘. 야, 이 그 뭐라 하냐? 가만히 있는 한테 내가 왜 욕을 해? 저가 니 무엇이 나한테 걸려야 욕을 하지. 야, 저는 연산동에 2003년도부터 치킨집을 열어가지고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는 강영희라고 합니다.
네.
아무것도 할 줄도 몰랐어요.
아, 네.
우리 집 아저씨 돌아가시고 나서 이 무슨 초등학교 1학년 때 저가 아빠 죽었어.
네.
초등학교 1학년, 5학년, 중학교 1학년 놔두고 죽었어요. 할 게 없더라고. 근데 애들은 자꾸 이제 어린 애들이 커가고 이러니까 이 애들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를 이게 제일 먼저 생각 들더라고.
네.
그래서는 뭐 식당 일도 해보고 저 그때 당시 공공근로도 해보고 했는데 여자로서 마땅치가 않더라고.
아,
그래가지고는 어느 지인이 날더러 야구르트를 해보라더라고. 1년 이상을 하고 나니까 또 여기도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. 내가 애 셋을 못 키우겠더라고.
네.
그럼 뭐 할래 이러더라고 소장님이.
네.
나가 통닭집을 한번 해볼기다. 또 내가 이제 야구르트 하던 구역의 언니가 하나 그때 하셨는데 날더러 그걸 자꾸 인수를 하라 하더라고. 그래서 언니 나 돈이 없어. 또 그 언니를 찾아갔지. 찾아가서 언니 나야 야구르트 그만하고 치킨집을 한번 해보려는데 언니 나 기술 좀 가르쳐줘. 아이고 네 살고제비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내가 가르쳐줘야지 그러더라고 언니가. 그래서 그 언니가 이제 또 가르쳐주고 이래 해갖고 하게 됐어요. 예. 그래서 이제 언니가 와서 무 담는 거, 닭 치는 거, 튀기는 거 다 가르쳐 주시더라고. 그래 항상 그 언니한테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. 진짜. 지인이 날더러 철학관에를 가보라더라고.
네.
그래서 철학관에 가서 지은 작명한 이름이 <laughs> 예림통닭입니다. 모든 사람들은 저 우리 딸 이름이냐고 물어보는데 우리 딸하고는 가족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어요.
네. 네.
<laughs> 주방 이모님들이 반찬하는 데서 내가 그거를 캐치를 했어요. 아주 매운 반찬을 하시더라고. 아가씨들이 반찬을 매운 거를 많이 찾더라고. 옛날에는 캡사이신 그런 걸 썼잖아요.
네네네.
매운맛을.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더라고. 맵기만 맵지 속이 디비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걸 그대로 안 쓰고 버려버리고 땡초, 자연산 우리 땡초 고추를 사갖고 와서 일일이 따갖고 그때만 해도 칼로 다져가지고 했어요.
아, 네.
그래서 생전 안 먹어보던 이런 땡초 치킨이 맵싹하게 나오니까 이 이모들이 진짜 맛있다. 내가 거기서 살아남았었어요.
아,
그때만 해도 땡초 저렇게 한 사람이 없었어. 그리고 2003년도에는 이 밤늦게 아침 새벽 5시, 6시까지 갖다 주시는 분이 없었어. 나는 애들하고 살라고 밤새도록 내가 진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갖다 드렸어. 그래서 내가 연산동에서 정착을 하게 됐어요.
어,
네. 힘든 게 많지.
어,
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게 수운겨 힘들지.
아, 배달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?
예.
아,
살아남으려고 내가 그러니까 연산동에 내가 방범대원이라니까. 방범대원.
아,
오토바이 타고 구석구석 안 다니는 데가 없잖아.
아,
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는 게 참 보통 힘들어. 배달업체 직원들이 보통 한 개, 두 개 갖고 안 가. 서너 개씩 갖고 가면 음식이 다 식어버리잖아.
맞아요.
응. 그러면 손님들은 안 온다고 독촉전화 오지.
네.
응? 그래서 나는 내가 안 해.
아, 마음이 그렇죠.
치킨은 여기 와서 드시는 게 최고 맛있어.
맞아요. 바로
배달을 해갖고 가면, 포장을 해갖고 가면 뜨거운 게 김이 서리니까 아무래도 맛이 조금 여기서보다는 못하지. 그러니까는 여기 와서 드시는 게 최고예요, 최고. <laughs>
그 사장님 그 듣자 하니까 욕쟁이 사장님 좀 유명하시던데.
소문났어? 연제구에?
네.
전라도 말로 이래 욕을 하면은 좀 찰지잖아.
네. <laughs>
<laughs> 그런데 이제 직장 생활하는 지금은 못해, 회사에서.
네.
그러면 내가 대신 한 방씩 팍팍 바꿔주면, 지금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해, 만날. 같이 맞장구 쳐가지고, 아따, 이래 하면서 같이 하는 거지. 내가 뭐 삼촌하고 감정 있어서 뭐 욕하겠어. 아따, 참말로. 손님들이 맛있다고 또 찾아오실 때, 그때가 좋지. 응. 뭐 큰 욕심은 없어요.
네.
진짜 우리 자영업자들은 큰 욕심은 없으니까 막 먹고 살고 건강하면 돼. 응. 자영업자 여러분, 정말로 힘드시는데 우리 힘을 모아서 힘내고 살아갑시다. 만나십니다. 자, 양념이 왔습니다. 후라이드가 나왔습니다. 자, 맛있게 잡수시오. 잘 먹겠습니다. 삼색으로 이러고 딱. 아니, 젓가락질도 못하구만.
맛있어요. 후라이드 완전 맛있어.
고양이도 저 그 휴지로 짜서 먹지 말고 이걸로 가지가지 한다. 앵가이 찍어, 앵가이 찍어.
악담을 해라, 악담을 해. 나는 롤도 못하고 그냥 평생 닭장사만 하고 있을 거야. 악담을 해라 내가 이렇게. <laughs>